네, 오늘은 세 번째 업무 전달 영상이고요. 특수학급 시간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달하고자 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저희 반 시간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옆에 있는 거는 통학학급 시간표입니다. 네. 이 통학학급 시간표는 3월 둘째 주나 셋째 주에 나오게 되어 있고요. 담임 선생님께 기본 시간표 작성 다 되시면 저한테 넘겨주세요. 그래야 저희 반 시간표도 만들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부탁드리면서 국어 수학 시간을 같이 연달아서 붙여주시면 저희 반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니까 좀 붙여주십사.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오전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1, 2교시에 넣어주시면 제가 아이들 등교랑 준비물 같은 거 챙기기 편해서 그렇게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표는 뭐 선생님 마음대로 작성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3, 4학년이 되면 교과 전담 선생님과 체육관 사용 이랑 컴퓨터실 사용 이런 것들이 다 얽혀져 있어서 선생님들 마음대로 그렇게 수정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시간표가 나오고 나면 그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부분을 이해하셔가지고 담임 선생님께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보시면 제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저희 반에 내려오는 국어 수학 시간이고요. 네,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지도사 선생님께서 투입되시는 시간입니다. 대부분 이 빨간색 시간도 담임 선생님과 조율을 하셔가지고 정하셔야 돼요. 네. 고학년이 되면 과학, 뭐 실험하는 과학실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도움이 필요한 미술 시간, 뭐 활동이 적은 아동들은 체육 시간 이렇게 많이 지원을 바라시고요. 네. 이 보시면 빨간색도 전체적인 걸 보시면 겹쳐지는 시간이 없을 거예요. 예, 이번엔 지도사님께서 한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겹쳐지는 시간 없이 잘 조율하셔가지고 짜시면 됩니다.
네, 먼저 봅시다. 월요일 1교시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국어, 월요일 1교시 국어 1학년 2반 친구 있죠? 1학년 2반, 지금 1학년 4반, 2학년 4반, 3학년 1반, 그리고 3학년 3반 친구 있고, 그 다음에 4학년 2반 친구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몇 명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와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저희 반 시간표를 보면, 네, 월요일 1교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와 있죠. 네. 자, 요런 식으로 지금 각자의 시간표들이 이 한 표에 정리될 수 있도록 우리 반에 누가 오는가를 짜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보면 여기 국어, 여기는 수학 이렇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 국어 수학은 어떻게 정해지느냐? 여기 1학년 보면요. 지금 국어가 일주일에 몇 개가 되어 있냐면 6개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수학은 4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국어 시수 6개, 수학 시수 4개입니다. 그럼 이 시수를 다 보존을 해줘야 돼요. 네, 저희 반에서도 국어 6번, 수학 4번이 되도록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이 월요일 1교시가 국어지만 어떤 아이는 수학일 수도 있어요. 원래 봅시다. 2교시를 볼게요. 여기 1학년 2반 아이 원래 수학입니다. 2교시. 네, 얘도 수학, 얘도 수학이죠. 예. 그런데 여기 지금 3학년 3반 친구 보면 월요일 2교시가 국어입니다. 그런데 저희 반에 와서는 수학을 하게 돼요. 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다 어머님들께서는 반에서는 국어 시간이었는데 얘가 2교시에 수학을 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 1학년 2반 친구 원래 수학입니다. 그런데 3학년 3반 친구는 원래 시간표가 국어예요. 그러면 이 시간에 누구는 수학 가르치고 누구는 국어 가르치면 제가 너무 혼란스럽고 수학과 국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가르쳐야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한 시간에 수학과 국어 과목 중에서 하나를 딱 선택해서 가르칩니다. 대신에 이 시간표와 이 학년에서 가르치는 시수는 보전을 하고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1학년 2반 친구가 국어가 6시간, 수학이 4시간이면 국어가 6시간, 세볼게요. 1학년 2반 친구 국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 국어 6시간 다 확보됐습니다. 그 다음에 1학년 2반 친구 수학시간 4시간 확보됐는지 볼게요. 자, 하나, 둘, 1학년 2반 친구만 보는 겁니다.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4개. 국어 6시간, 수학 4시간. 이 밑에 국어 6시간, 수학 4시간 확보됐다고 걔 10시간 저희 반에 내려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수를 다 보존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교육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이 시간이 정확하게 저희 반에서도 보존이 되고 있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짜는 게 조금 복잡해요. 네. 국어 수학을 맞춰주면서 이 시수를 보존해 준다 라는 게. 그래서 이걸 먼저 이쪽에다 옮겨놓고 그 다음에 어떤 과목은 몇 번째 시간에 가르칠 것인가. 예, 그래서 이 시간들이 여기에 보존이 되도록 하는 거. 그 시간표 짜는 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까다롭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정말 이 실수가 안 나올 때는 다시 선생님께 선생님 요 시간 조금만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그럴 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그래서 이제 요 시간표가 나오고 국어 수학 시간들을 다 정해지시면 요것도 다 보존이 됐다. 원래 반에서 배우던 과목 국어 수학 실수가 저희 반에서도 다 보존이 되면서 이 시간표가 짜여졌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수업하는 실수 세가지고 20시간 제가 수업을 합니다. 라고 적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코로나 이전의 시간표였어요. 이제 코로나 이후의 시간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네. 코로나 이후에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표가 바뀌었어요. 예, 저희 반에 코로나 이후에 시간표가 이렇게 다 다르게 옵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6명이었나요? 그렇죠. 6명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아까와 같이 저희 반에 내려오는 시간, 요번엔 주황색으로 표시를 했었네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특수교육 보조 인력이 들어가는 시간. 저희는 특수교육 보조 기간제, 한시적 지원 기간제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예, 뭐 수업도 해주시고 지원도 들어가 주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히려 보조 인력이 조금 많아지고, 어떤 날에는 아이들이 안 오는 날들도 있었잖아요. 원격으로. 예. 뭐 그럴 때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등교 온라인, 등교 온라인 되어 있죠. 예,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원을 안 나가도 되니까 좀 더 다른 아이들이 예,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거는 한시적 기간제 교사 선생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그쵸? <laughs> 누구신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러셨습니다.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 주셨고 성교육이랑 안전교육이랑 이런 것도 담당해 주셔가지고 제가 밥 먹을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예, 정말 감사해요. <laughs> 예, 네, 자꾸 산으로 갑니다. 자, 이런 것처럼 여기서 이제 저희 반에 오는 시간들을 그냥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고 지원되는 시간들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자, 그래서 나온 게 지금 이 시간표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국어 수학 시간을 제가 발정할 수도 없었고, 아이들의 시간표가 너무나 막 6개가 막 일주일마다 무슨 쪽대본처럼 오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친구들이 오는 거 먼저 1, 2, 3교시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 특수교사라고 되어 있죠. 이 시간에 기간제, 한시적 기간제 선생님께서 지원해 주시는 시간, 그 다음에 특수교육 지도사 선생님께서 지원해 주시는 시간. 예, 여기 보면은 저희가 이번 학교가 두 반이었어요. 12명의 친구들.
그리고 완전 통합 친구들도 있었죠. 예, 그래서 12명의 친구들을 특수교육지도사 선생님께서 하시기가 너무 힘드셔서 저희는 한시적 기간제 교사 선생님께서도 오셔서 수업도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들 지원도 나가주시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식사 지도도 해주시고. 네, 과목을 고려할 수 없었던 이유는요. 지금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이게 고정된 시간표가 아니라 매주 금요일마다 새롭게 짜여지는 시간표였기 때문에 목요일 정도쯤 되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그제 막 새로운 시간표를 그 다음 주 시간표를 주시거든요. 그럼 저는 금요일에 이 시간표 6반 거를 다 수합을 해서 다시 또 저희 반 시간표를 매주 짰어요. 예. 그러니까 뭐 이게 어차피 제가 뭐 수업 뭐 얘가 국어 6시간 뭐 수학 4시간 뭐 이런 게 확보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언제 오느냐를 파악하는 게 우선이었고, 예. 어떻게 내가 지원을 하느냐, 이 아이가 통학학급에 있을 때 그게 중요했기 때문에 언제나 보시면 알겠지만 수업 과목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기가 된 이후에는 1시간이 40분이면 이 아이가 하는 거 국어 조금 수학 조금으로 시간을 배분해서 수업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아이들 대신에 아이들이 오는 아이들이 적어졌어요. 아까는 6명이었죠? 예. 근데 어떤 날은 2, 3학년이 등교하고 어떤 날은 3, 4학년이 등교하고 막 이랬기 때문에 학교에 오는 아이들 자체가 적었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한두 명이 오게 되니까 이 수업 시간을 쪼개서 쓸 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같은 경우에 1학년 5반 아이랑 2학년 2반 아이랑 같이 오게 되면 1시간은 수학을 하고 1시간은 국어를 해서 제가 실수를 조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1시간 중에서 국어 수학을 조금 조금씩 해서 20분씩 가르치던지, 그렇게 조정을 해서 아이들을 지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4학년 급식, 6학년 급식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또 1, 3학년 급식 따로 있죠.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급식실 시간을 조정해서 이렇게 각자 학년별로 해가지고 어떤 날은 보면, 예, 아, 이날도 그러네요. 이날도 제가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 3학년 급식할 때는 지금 4학년 아이 가르치고 있고요. 예, 4학년이 급식을 할 때는 2학년, 3학년 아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식사 시간이 학년별로 다르는데 저 같은 경우에 1학년부터 4학년까지를 다 가르쳤기 때문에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을 확보를 할 수가 없는 경우도 많았어요. 예, 그래서 각 제가 보면은 여기 보면 뭐 4학년 친구가 급식을 하러 내려오면 동생들과 4교시를 하고 같이 밥 먹자 이렇게 써놨거든요. 예, 이렇게 조정을 하기도 합니다. 수업 시간표대로는 원래는 이 시간에 4학년 아이가 수업을 하고 나머지 2학년, 3학년 아이들이 이 시간에 밥을 먹거든요. 예, 그러면 이 선생님 혼자서 1학년서부터 1학년, 3학년, 2학년 친구 2명 해가지고 4명을 급식실에서 지도하시기도 쉽지 않으실 뿐더러, 예, 저 또한 이 급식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맞으면 이 아이가 먼저 내려왔을 때 먼저 수업을 같이 하고 4학년이 수업하는 이 시간 1학년부터 3학년까지 급식하는 시간에, 예, 이 아이를 같이 데리고서 밥을 먹어서 저희 이 5명의 아이, 4학년 원래 이 아이까지 5명의 아이를 한시적 기간제 교사인 힘찬반 선생님과 제가 사랑반 교사가 2명이서 급식 지도를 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저도 밥 먹으면서 양쪽에 애들 먹여가면서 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시간표를 조정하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지금 일주일 7일 중에 하루에 시간표고요. 매일마다 시간표가 달라요. 왜냐? 학교에 오는 아이들이 달라지니까. 예, 그리고 매주마다 시간표가 달라지니까. 예, 이게 저한테는 최선이었습니다. 이게 뭐 정답이다 아니다 이런 게 아니라요. 이게 저로서는 최선의 방법이었고, 예, 아이들을 이 언제 오고 가는지를 파악하고 어떻게 아이들에게 지원을 하느냐를 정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다는 거죠. 예, 저로서는 그랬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해주시면 돼요. 예, 매주마다 이게 되게 좀 복잡하게.